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엘에이에서 연기 생활을 하고 있는 진구친구입니다. 오늘은 이십구 일차입니다. 제가 아까 샤워를 하고 나와서 새로운 걸 발견했습니다. 일단 이걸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이걸 깎고서 제가 어제 현타가 왔잖아요. 사실 지금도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피곤하긴 한데 훨씬 낫습니다. 어저께보다. 어제 본의 아니게 너무 초췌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제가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요. 여기가 얇게 이렇게 허물이 계속 이렇게 밀면 밀립니다. 때같이 밀려요. 이렇게 비비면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얘도 지금 딱지가 살짝 떨어졌죠. 딱지가 아니라 허물 비슷하게. 이렇게 샤워하고 바로 나와서 살짝 이렇게 밀, 밀잖아요. 그러면 허물같이 살살살 벗겨져요. 왜 이렇게 튼살같이, 뭔지 얘기인지 알죠? 겨울에 튼살 그런 것처럼 이렇게 살살살살 밀면은 돼요. 그래서 조금 알겠어요. 저는. 또 현타가 올 줄이야. 현타가 오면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그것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잠도 이렇게 놀라고 잠자려고 누우면은 계속 그 생각이 나는 거야. 그 이메일 보내고 자고. 이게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걸 알면서도 그걸 계속 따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아, 중심을 잡아야 되겠다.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자신감이 좀 붙었습니다. 어제 영상 편집하면서 보는데 못 봐주겠더라고요. 너무 비굴한 모습. 여기도 어저께 거칠거칠한 게 있었는데 벗겨졌어요. 살짝. 얘도 살짝 벗겨져요. 얘도 튼살같이 살짝 뭐가 덮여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보이실라나? 살짝 튼살같이 돼 있는 거 보이세요? 저는 이게 상처가 입어서 상처가 깊숙하게 들어가서 색소가 침착됐는지 자꾸 그런 의심이 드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튼살같이 위에 이렇게 덮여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발라줘야 위에 게 박피가 될 거 아니에요. 회사 말이 맞는 거예요. 계속 발라주는 게 맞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지금 보면 여기 요 위에 색깔 원래대로 도는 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실라나? 요 위에? 원래는 어저께 여기 전체가 이렇게 빨갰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요렇게 삼각형, 조그맣게 삼각형이 됐죠? 어제 거랑 비교해 보시면 조그맣게 삼각형이 됐습니다. 여기 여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하려고요, 다 앞으로. 여기 파란색 점이 여기 있지? 됐네요. 현타를 극복했습니다. 아, 진짜 어저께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알로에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 알로에를 추천하는지 알겠어. 얘가 빨리 마르기도 하면서 마르는 것과 동시에 얘를 딱 이렇게 잡아줘요. 마르면서. 뭔 얘기인지 알죠? 딱 이렇게 마르면서 테이프 같은 걸로 딱 이렇게 완전히 바르는 느낌. 그냥 왜 이렇게 수분크림 같은 거 바르면, 보습제 바르면 그냥 이렇게 펴지잖아요. 얘는 와, 확실히 레티놀 크림 살라고 했는데 그냥 안 살라고요. 많은 분들이 삼십 일 그만두면은 아쉬워하시니까. 제가 수염이 많이 납니다. 선천적으로 수염이 많아요. 그 어떤 역할이 있으면 수염을 좀 길러야 되는데 한 달 정도 기르면 이렇게 돼요. 이, 이 중에 어떤 게 괜찮은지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보신 분도 계셨겠지만 이게 한 달 기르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여기 점 되게 크게 보이죠?
So many people give to religion, the music and church lets you know how you're living.
여기 밑에 눈 밑에 여기
Save a part of life and give till it hurts. Creativity, the motherland of the heartland, where the opry is grand, where many a man Would stand with guitar in his hand, recording artists, the history tellers, traveled in bands, traveled in vans, Johnny Cash and clones, No Show Jones, Buck Owens.
옆에 여기.
Donations for the church of country rhythm and verse. I wasn't walking in Memphis, was nowhere near Beale's. I could still hear sirens and squeals, blues, dream of pain.
저희 어머니는 수염을 싫어하는데 아까 그게 좋으시...
You lose everything, see if you don't go insane. Wabash, Cannonball, Kabuya, on the loose Chattanooga. You don't wanna see old Patsy fall to pieces again now, do you? Get on the train and make it rain. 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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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n. And make it rain, make it rain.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굉장히 호불호가 갈립니다. 일 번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삼 번도 좀 계셨고 팔 번이 좀 많으셨고 사 번 한 명 있습니다. 사 번 한 명. <laughs> 예. 전에 그랬어요. 어, 저희 어머니, 우리 어머니가 수염 진짜 싫어하는데 엄마 어떤 게 좋아요? 그, 그나마 괜찮아요 이 중에서. 그러니까 아니 저기 오 번이 그래도 그나마 <laughs> 오 번을 골랐습니다. 오 번을. 몇 번 괜찮으신지 좀 <laughs> 알려주세요. 목주름 개선. 크림을 많이 바르니까 뭐가 나더라고요. 오케이. 오늘 이십구 일, 내일 삼십 일 차 때 뵙겠습니다.